지금 십삼 장 이후부터 이스라엘과 주변에 있는 각 나라들에 대해서 예언이 쭉 이어지고 있죠. 그 예언의 중간에 지금은 들어있는 내용인데요. 셉나와 엘리야김에 대한 예언이죠. 어, 약간 독특하죠. 국가에 대해서 쭉 예언해 오는데 한 개인에 대한 예언이 중간에 이제 들어있는 부분입니다. 이 셉나라는 사람은요, 국고를 맡고 왕궁 맡은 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국고라는 단어는 수종들다, 유익하게 하다라는 뜻에서 나온 말인데요. 왕의 명령을 출납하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왕이 어떤 어, 명령을 내릴 거 아니에요? 그럼 그 명령을 이제 전국으로 이제 보내는 역할을 하는 그 역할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왕을 모시는 국가의 최고 권력자를 의미하는 말이고요. 아마 총리의 직분을 맡았을 것이다. 그렇게 이제 어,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 셉나라는 사람은 상당히 그 유능한 자였어요. 이제 앗수르에게 예루살렘이 포위되었을 때에 앗수르에게 사절단을 보낸 적이 있는데 그때 그 사절단에 이 셉나가 같이 갔었습니다. 국가의 아주 중요한 위기의 순간에 아주 중책을 맡은, 그 아무에게나 안 맡기지 않겠어요? 유능한 사람이니까 맡겼, 맡겼겠죠. 그때의 직분은 서기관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총리의 자리까지 오른 거죠. 굉장히 실력 있는 사람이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셉나는 책망을 받고 있죠. 여기에 누가 있기에 여기에 너를 위하여 묘실을 팠느냐 하고 책망을 받죠. 여기란 열왕의 묘실을 말하는 겁니다. 역대 왕들의 에, 왕들을 모시고 있는 이제 왕실 묘를 말하는 거죠. 셉나는 왕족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왕실을, 왕의 묘실에다가 자기의 묘를 지금 마련하고 있는 거죠. 자기가 총리가 되어서 그 자기의 권력을 이용해 가지고 왕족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기 묘를 이제 거기에 만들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교만과 일종의 허세죠. 꼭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도 정치인들 중에 뭐 성공하기 위하여 또는 성공하고 나면 조상의 묘를 뭐 멋들어지게 가꾸는 사람들 있잖아요. 꼭 이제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죠. 나라가 큰 위기에 직면해 있는 상황인데 자기에게 맡겨진 직분을 감당하며 나라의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까 고심하고 부지런히 일해도 부족할 판인데 자기 영달을 위해서 자기 묘자리를 다른 데도 아니고 왕실 묘에다가 자기 묘자리 만들고 있는 겁니다. 아주 터무니없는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어, 현실적으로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나라가 어려움에 처하면 목소리가 커지는 정치인들이 막 여기저기에서 튀어나오죠. 그 자기만이 뭐 나라를 이해하는 것처럼 막 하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그 뒤에서는 자기들끼리 서로 손을 잡고 자기들끼리 권력을 추구하며 정작 자기 자신의 권력을 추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 십육 절에 보면 여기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누가 여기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그 다음에 자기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네가 지금 묘실을 파고 있다 하고 세 번이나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의 큰 직책을 맡았으면 어, 나라의 위기에 그 직책을 성실하게 감당해야 될 텐데 자기를 위하여 엉뚱한 짓을 하고 있다 하는 거죠. 이거는 단순히 자신의 어떤 행정적인 직분을 감당하지 못한 것만을 문제 삼는 것은 아니에요. 이 셉나가 맡은 직분은 단순히 국고만 맡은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직분에는 영적인 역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믿는 선민 아닙니까? 그러니까 국가 자체가 하나님을 섬기는 거죠. 그래서 그 직분을 맡으면 영적인 역할이 같이 있는 거예요. 이 셉나의 직분을 이후에 여호와 아, 엘리야김에게 넘기겠다고 이렇게 됐죠. 엘리야김에게 너의 직분을 넘기겠다 하고 나오는데, 그리고 그 엘리야김이 맡은 직분에 대해서 설명하는 표현 중에 이렇게 나와요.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겠다 이렇게 되어 있죠. 셉나가 맡고 있던 다윗의 집의 열쇠를 이 엘리야김에게 넘겨주겠다, 그런 표현입니다. 다윗의 집이란 다윗 왕가의 정통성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신앙의 정통성을 상징하는 표현이에요. 그게 다윗의 집이죠. 다윗의 집은 이스라엘 왕가의 정통성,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전체의 신앙의 정통성을 이제 표현하는 표현이 다윗의 집이죠. 그리고 그 집에 열쇠를 주겠다 하게 돼 있는데, 이 열쇠라는 것은 이제 직분을 맡은 자에게 왕이 하사하는 일종의 이제 상징물입니다. 우리는 우리나라는 그 장군이 되면 대통령이 상정검이라는 이 검을 주잖아요. 칼을 그 별을 달 때 그 칼을 상징물로 주잖아요. 그것처럼 직분 맡은 자에게 상징물로 주는 것이 이제 열쇠였습니다. 그리고 그 열쇠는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죠. 그건 절대 권력을 주겠다 그런 표현입니다. 이, 이 직분을, 이 직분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너에게 주겠다. 이거는 절대 권력이다 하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집에 어, 이스라엘 전체에 대한 절대 권력을 너에게 주겠다 하는 게 이제 다윗의 집에 열쇠를 너에게 주겠다 하는 거죠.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다. 너의 명령이라면 그, 그 누구도 어떻게 할 수 없다 하는 그 절대 권력을 너에게 주겠다는 게 이제 다윗의 집의 이제 열쇠입니다. 그러나 그 다윗의 집의 열쇠가 그런 어떤 행정적 권력만을 상징하고 있지 않고 영적인 의미를 표현, 어, 어, 가지고 있죠. 이 표현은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에 예수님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이렇게 돼 있어요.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하고 이제 나옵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 어, 표현이죠. 그러니까 지금 셉나에게 다윗의 집에 열쇠가 있다고 하는 것은 이 메시아 예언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영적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거죠. 직분이라는 것은 단순히 어떤 행정적 사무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역할을 같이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벌써 제가 이제 목사잖아요. 어, 목사의 하는 일은 예배를 인도하고 설교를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가장 큰 역할이죠. 그렇잖아요. 목사는 예배를 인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게 가장 크고 가장 중요한 일이죠. 그런데 이 일을, 예배를 인도하고 설교하는 일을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을 불러다가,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 중에 좀 똑똑한 사람, 말 잘하는 사람, 어, 이렇게 그 눈치가 빠르고 이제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을 불러다가 시키면 잘할까요, 못할까요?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배, 예배 인도는 어떻게 하는지 보고 좀 배워서 훈련하고, 설교도 어떻게 하는지 좀 보고 배워서 훈련하면 자기는 예수님을 안 믿을지라도 설교시키면 얼마든지 할 겁니다. 가짜로 하는 거겠죠. 배워서 하는 거겠죠. 하겠죠. 기도시키면요, 여러분 대표 기도, 예수 안 믿는 사람 중에 좀 똑똑한 사람 불러다가 글 잘 쓰고 말 잘하는 사람 불러다가 대표 기도 시키면 잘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나름대로 글을 써가지고 다른 사람 기도하는 거 좀 보고 배우고, 어, 기도문 보고 좀 배워가지고 예수님을 안 믿지만 기도문 멋들어지게 만들어서 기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하나의 일로 보면, 하나의 일로 보면 훈련하고 배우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그것이 영적인 사역이 되지는 않는 거죠. 그냥 행정적 처리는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영적인 사역이 되지는 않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며 하나님께 우리의 이 공동체의 필요를 하나님께 아뢰고, 또 영적으로 이 공동체를 지키기 위한 어떤 영적 싸움을 해나가고 하는 그 영적인 어떤 사역은 안 되는 겁니다. 그냥 예배 인도하고 설교하고 대표기도하고 뭐 이런 건 할 수 있는 거죠. 그냥 겉으로 드러나는 일은 할 수 있지만 영적 사역은 안 되는 거죠.
우리 각자에게는 주어진 직분이 있어요. 그리고 직분에 따른 역할이 있죠. 목사는 목사로서 해야 될 일이 있고, 장로는 장로로서 해야 될 일이 있고, 어, 권사와 집사는 각자가 맡아서 해야 할 일이 있죠. 그런데 우리가 그 역할들을 감당해 감에 있어서 소위 봉사하는 것, 목사로서 봉사하고 장로로서 봉사하고 권사로서 봉사하는 그 봉사하는 것이 내 역할의 전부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그 봉사뿐만 아니다가 뿐만 아니라 그 영적인 역할이 있는 거죠. 우리 각자가 해야 될 영적인 역할이 있는 거죠. 우리 교회 공동체에서 내가 맡고 있는 영적인 영역이 있는 겁니다. 그 영적 영역을 감당해야 되는 거죠. 지금 여러분이 새벽에 나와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도 그 영적인 역할 중에 한 부분이죠. 그건 내가 어디 부엌에서 봉사를 한다거나 교사로서 봉사를 한다거나 그 드러나서 내 몸으로 하는 봉사, 그거 하고 내 직분을 다 감당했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목사로서, 장로로서, 권사로서, 내가 맡은 직분자로서 교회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나의 영적인 역할이 있다. 그 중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 내 역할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거죠. 셉나는 정치적으로 큰 직분을 맡았어요. 그러나 그 직분에는 영적인 책임이 있죠. 그런데 그 영적인 책임을 감당하기보다, 그 직분에 대한 책임을 감당하기보다 자기의 영광을 추구하고 자기의 권력을 추구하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책망받고 있는 거예요. 셉나는 왜 이러, 이러, 이런 일을 했을까 하는 거죠. 왜 이런 일을 했을까? 셉나는 평민 출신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사야 삼십육 장에도 나와 있고 열왕기하 십팔 장에도 나와 있는데, 어, 앗수르의 사절단으로 보내는 그 사절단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사절단 명단을 보면 그 사람들의 이름이 부모의 이름과 함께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집안의 출신 누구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셉나만 그 누구의 아들인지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셉나만 유일하게 그 사람 이름만 딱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안이 어, 그 이름을 드러낼 만한 집안이 아니었다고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성공하면 자기들 조상의 묘를 손보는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셉나는 어, 이 평민 출신으로서 자기의 성공을 통해서 자기 집안을 이렇게 드러내고 자기 집안의 묘를 세우고 하는 거기에 지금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집안이 뼈대 있는 집안이야 뭐 이런 거 하고 싶은 거겠죠.
거기다가 이 셉나는 히스기야 왕 히스기야의 명을 따르기보다 히스기야와 정치적으로 대립하는 사람이 됩니다. 히스기야 왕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래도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전달되어진 하나님의 명령을 붙들고 국가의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을 의지했던 왕 아닙니까? 그런데 그러한 순간에 애굽과 손을 잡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그 세력에 이 셉나가 연합했습니다. 그러니까 왕, 왕과 연합하고 왕의 뜻을 따르지 아니하고 왕과 대립하는 세력과 손을 잡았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정치적 야망이 있었던 겁니다. 왕을, 왕에게 순종하기보다 자기의 정치적 야망을 실현하고 싶은 거죠. 그 정치적 야망을 실현하기 위해서 그, 그 일환으로 했던 게 뭐냐면 자기 묘를 왕실의 묘에 두는 겁니다. 자기도 왕족처럼 왕처럼 높아지기를 원했던 거죠. 셉나는 이곳에 자기의 묘실을 만들기를 원했으나 하나님은 그를 던져버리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를 던져버리겠다. 단단히 결박하고 모질게 감싸서, 이 모질게 감쌌다는 것이 벌려놓은 모든 것들을 돌돌 말아가지고 뭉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셉나가 지금 어떤 자기의 개인의 권력과 능력이 쫙 펼쳐져, 우리 이력서 펼쳐놓듯이 쫙 펼쳐져 있다면 그것을 돌돌 말아가지고 뭉쳐가지고 던져버리겠다 하는 거죠. 너의 모든 것들을 그냥 쪼그라들게 만들어가지고 던져버리겠다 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맡기신 직분을 잘 감당하지 못하고 자, 자기 자신의 영광만을 추구했던 이 사람을 하나님이 이제 던져버리겠다 하는 거죠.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한 직분이 맡겨졌어요. 우리도 열쇠를 가진 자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보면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하고 이제 베드로고 이야기하죠. 우리 각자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열쇠가 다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열쇠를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게 맡겨주신 이 영적인 직분이 있는 거예요. 내 영, 내가 감당해야 될 영적인 영역이 있는 거예요. 이 직분, 이 영역, 이 영적 역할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나에게 직분을 주시고 나에게 감당할 수, 감당해야 될 이 영역들을 허락하셨는데 그거는 다 내팽개쳐 버리고 자기 자신을 위하여, 내 자신만 위하여, 내 자신만 위하여 살아가는 셉나와 같은 자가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